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들은 포장마차를 사랑하는 사람들 포차사요.
사요.
포차사의 양지원입니다.
네, 이지연입니다.
그전에 저희는 live commerce를 다른 쇼호스트 분한테 맡겨는 봤거든요. 저희 제품에 대한 소구점이라든지 이런 거는 저희가 직접 만들었기 때문에 좀 더 설명을 잘 할 수도 있었고, 저희도 이 live commerce 자체를 이걸 좀 알고 어떻게 이렇게 진행이 되는지, 그리고 이걸 좀 꾸준히라도 하려면 어떤 마음으로 해야 되는지를 계속 배워가고 있는 중입니다.
저희는 직접 할 수 있게 됐다는 것 자체가 너무 큰 변화였고요. 되게 어려운 분야라고 생각했었는데 그런 게 아니라 시간은 좀 걸릴 수 있어도 차근차근 하다 보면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게 된 게 제일 큰 변화인 것 같습니다.
포장마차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되게 많은 사람들이고요. 국수 같은 경우에도 마지막까지 다 드실 수 있게끔 만드는 게 목표라서 고객분들이 마지막까지 끝까지 식사처럼 즐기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을 만들었으니까 많이들 사랑해 주시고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제 하나하나씩 더 맛있는 지역 색깔이 있는 음식들을 출시 예정에 있거든요.
미루지 말고 주기적으로 하라는 조언을 많이 들었거든요. 일단 닥치는 대로 좀 많이 하자. 이게 <laughs> 어묵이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계절이 됐습니다.
열심히 해보자.
그럴 때 저희가 그립에 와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고 소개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반갑고 기쁘고 적절하다라고 <laughs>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많이 사랑해주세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.
더 나은 제품으로 계속 찾아올게요.
네.